지금은 8시 30분이고요. 중국 온 지 7일차 된 날이거든요. 오늘은 하이싱현에서 자나라는 도시까지 90km를 달려야 합니다. 오늘 아침밥은 먹을 만한 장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전거 타면서 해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날씨가 얼마나 덥냐면 가는 길 곳곳에 참새가 죽어 있어요. 그래서 베이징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참새 죽어 있는 거 한 대략 10마리는 본 것 같아요.
그렇게 더운 도로는 지나가고 자전거 타고 풍경 감상하다 보니까 내비게이션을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길을 잘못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까 우회전 했었어야 되는데 이제야 우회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가는 길이 요런 시골길입니다. 빠르게 건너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울퉁불퉁. 에헤이, 아이고, 미니벨로는 이런 큰 틈이 있으면 안 좋은데. 여기는 엄청 조용한 시골 마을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여유롭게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귀여운 오리가 떠다니네요. 나도 저 오리들처럼 둥둥 떠다니고 싶다.
시골길에서 논밭도 보고 오리도 구경하고 좋았는데 이게 뭐람? 갑자기 덤프트럭들이 지나다니는 부서진 도로들만 나오는 거 있죠?
예, 보다시피 계속 이런 도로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 45km 정도 남았는데 도로 상황도 매우 좋지도 않고 트럭들도 위협적이고 제가 알아서 안전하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길이 좀 험한 편인 것 같아요.
날은 습하고 덥지 이런 도로들만 나오다 보니까 여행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런데
아, was 한걸러, Korean people.
韩国人啊，韩国人。
<laughs> Nice to meet you.
来，哎，哎，我
아. <laughs>
네, 저만 자전거 여행하는 줄 알았는데 동지를 발견했습니다.
能拍吧？
룽파이바.
可以，可以录你吗？
아, 오케이, 오케이.
아무래도 틱톡을 하시는 분 같아요.
<laughs> 谢谢谢谢.
广州。
광주. <laughs>
耶耶耶！
3000 km. <laughs> I know, I know.
对对对，啊，3000。
아닙니다. 제가 가는 루트는 4,000km입니다.
Let's go。
아, 오케이, 오케이.
가는 방향도 대충 비슷하겠다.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그냥 뭐 같이 달리면 이 거리 안전하게 가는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야기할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I'm going to there.
啊，那叫东营黄河入海口 东营，
먼저 제 목적지를 말하고 제가 16인치 자전거라서 시속 15km 정도로
아,
啊，东营。
엄청 느리거든요.
동영?
같이 달리다가 화낼 수
Yes
아우.
있으니까 괜찮은지 양해를 구해야 할 것 같습니다.
yes yes。 我这是小税慢，您先走也没关系，没事儿，together together，啊，啊。
<laughs> Good, good. 제가 자전거가 작아서 느리다고 먼저 가도 괜찮다고 했는데 이런 건 인연이라고 같이 가자고 하네요. 저도 누구랑 같이 달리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앞에 있으면은 뒤에서 저분이 내 피 빠는 거 아니야? 이게 내가 뒤에 달려야 체력 소모가 적은데. 이렇게 같이 달리는 사람 생기니까 좋은 것 같아요. 다만 벌써 쉬고 싶은데 제가 자주 쉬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뒤에 누가 따라온다고 생각하니까 쉬는 게 민망해가지고 꾹 참고 그냥 달리고 있어요.
말하자마자 제가 힘들어 보였는지 바로 앞으로 와주셨어요. 제가 느려서 그런지 틱톡도 촬영하시고 여유로워 보이시더라고요. 아, 너무 편했어요. 그렇게 다이렉트로 13km를 앞에서 달려주셨어요.
需要推吗？
네.
네, 양심이 있으면 이제 제가 앞으로 가야죠.
오케이.
근데 오르막길에서 제가 느리니까 도와주시더라고요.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고 계세요. 최고 스피드라 했는데 이렇게 손으로 이제 밀어주시고. <laughs> 谢谢.
Stop stop.
오케이, 오케이.
Yes yes. 哎，no no no.
응? 아.
Water water water.
<laughs>
그렇게 잠깐 휴식을 취하고 다시 달려서 주유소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더우니 주유소에서 세수를 하고 가자고 하더라고요.
可以。
으, 시원하다.
그렇게 세수도 했겠다 다시 목적지로 출발했습니다.
装备实在有点骑行太不得劲儿了。
对不对？我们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총 45km를 같이 달리다가 목적지에 도착해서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작별 인사를 하려는데 제 장비가 부족해 보였는지 장갑과 조끼를 선물로 주시더라고요.
아까 같이 다니는 형님은 헤어졌고요. 그 형님이 이제 요 장갑이랑 뒤에 이제 물통 걸이 할 수 있는 걸이까지 주셨어요. 그리고 그 틱톡을 찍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틱톡에도 뭐 이렇게 한국말로 이제 감사하다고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짧은 동행을 끝내고 자나라는 도시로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방입니다. 숙소 가격은 당연히 2만원 밑에 15,000원이죠. 에어컨 찬바람 잘 나옵니다. 지금 배고파가지고 뭐 좀 먹으려고 왔습니다. 아침에 카스테라 빵 하나 먹고 계속 달렸어요. 늦잠 자가지고 그 식당에서 밥 먹을 시간 없겠다 싶어서 자전거만 다 가지고 배고파서 마라탕이랑 샌드위치 비슷해 보이는 거 주문했습니다.
마라탕입니다. 여기 마라 소스랑 땅콩 소스 이렇게 해서 넣었거든요. 이렇게 먹고 덜 매우면은 좀 더 맵게 해서 바꿔서 먹으려고요.
我是韩国人.
你是韩国人啊？啊，真蛮厉害的。
<laughs> 이렇게 자전거로 여행하면 사람들이 말을 많이 겁니다. 자전거 여행에 대해서 엄청 좋게 보시나 봐요. 여기는 자나라는 도시고요. 오늘은 67km만 달리면 둥잉이라는 도시로 도착합니다. 가다가 밥 먹을 때 있으면 식사를 좀 하고 싶거든요. 뭐 괜찮은 데가 없을까? 이 작은 바퀴가 잘 버텨주고 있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아침 식사가 가능한 식당을 바로 찾았습니다.
투. <laughs>
지금은 11시 반이고요. 지금 식당 찾아가지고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이 죽이랑 만두 두 개랑 사이다까지 해서 7위안, 그러니까 다 합쳐서 1,400원입니다. 죽은 옥수수죽이라서 담백했고 찐빵은 야채가 들어가서 맛있게 아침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谢谢. <laughs> 여기 강물색이 엄청 황색이에요. 강이 완전히 황색깔이거든요. 그래서 강물을 보고 있으면은 새로운 느낌이에요. 이런 황색 강은 처음 봅니다. 어떻게 보면 금색 강 같기도 하고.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이 도로도 자전거 도로고요. 이 오른쪽에 있는 도로도 자전거 전용 도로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 다 자전거 전용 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둥잉에 있는 호텔에 도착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관광하는 날로 철새 도래지에 방문했습니다.
이게 1976년에 이곳이었고, 이게 1996년이고요. 이게 2016년, 그리고 2022년 현재는 이렇다고 하는 사진입니다.
欢迎使用支付宝。
여권을 챙길 생각이 없었는데 여권이 없었으면 못 올 뻔했어요. 다행히 가방에 있었고 표 구입했습니다.
全价票加巴士票。
쎄쎄. 여기가 커서 다 어떻게 걸어다니나 했는데 버스를 태워주시네요. 저 같은 뚜벅이한테는 이런 게 사치지만 오늘은 사치 한번 부려보겠습니다. 이래도 되나 싶은데 이 버스에 저 혼자만 계속 타고 있으니까 개인 관광을 온 느낌이에요. 이렇게 저 혼자만 여유롭게 즐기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설명을 드리자면 황하하구 자연보호구역인데 황하가 바다로 흘러가는 하구 지역에서 형성된 습지예요, 여기가. 그래서 아시아에서 가장 중요한 철새 도라지 중 하나로 매년 약 600여 종, 그리고 이제 수십만 마리의 철새들이 이곳을 찾아 번식하거나 휴식합니다. 특히 국제적으로 보호받는 두루미라든가 저어새, 큰 기러기 등 희귀종의 서식지로 매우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곳입니다. 생물 다양성 보전 측면에서도 이제 학술적이나 이제 생태학적 가치가 매우 높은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양한 생태 환경이 잘 보존되어 있어 탐조 관광지로도 인기가 매우 높은 곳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하면서 탑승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네요. 谢谢. 여기서 이제 버스 요금만 타면은 끝에 도달했다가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 도착해서 구경을 하고 오라고 하시네요. 여기 입장료가 88위안 해가지고 우리나라 돈으로 16,000원인데 제 입장에서는 이 정도면은 매우 혜자스러운 가격인 것 같아요. 여기서 사진 찍으라고 이런 것도 있네요. <laughs> 여기 철새들을 종류별로 구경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국말도 있네요. 로케이션 장소라고. 안녕. 가려워? <laughs> 와, 이 친구들은 헤어스타일이 독특합니다. 이제 뒷머리 흰색으로 벗겨져 있어요. 뒷머리만 흰색으로 난 새는 또 처음 보네요. 너도 쟤네랑 같은 미용실 같구나. 야, 너는 부리가 좀 간지나게 생겼다. 너 혼자 왜 주황색이야? 저기 멀리 바다가 보이네요. 그리고 이 철새 도래지는 매우 광활합니다. 이야, 바로 옆에 이런 게 또 있네요. 그 버스기사 아저씨가 저 배 타면 된다고 가셨어요. 배를 어디서 타지? 여기서 배를 타는 건가? 그러기엔 사람이 없는 걸 아무도? 혼자서는 못 타는데 다른 분들이 오셔가지고 잘하면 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不好意思，不住啊，抱歉，抱歉，抱歉，走了啊，不好意思，不好意思啊。
아, no, no, 아. 아, Thank you. 버스 같이 얻어 탔습니다. 전세 내가지고 버스 혼자 타다가 이렇게 같이 타게 되니까 그래도 뭔가 마음이 좀 더 놓이네요. <laughs> 구경하는 것보다 바람이 시원해가지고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제가 보려고 했던 바다입니다. 이 바다 색깔이 지금은 황갈색인데 이게 운 좋으면 파랑색하고 황갈색 이렇게 반으로 나눠져 있는 경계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그 경계를 아쉽게도 보지 못할 것 같네요. 아, 날짜만 잘 맞았으면 볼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긴 해요. <laughs>
그렇게 둥잉의 철새 도래지 구경을 끝내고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나저나 이 영상을 어떻게 마무리하지?